안녕하세요. 스며드는 책 읽는 소리 봄향 김미경입니다. 봄향의 에세이 짠짠. 짠짠이라는 단어를 사전 검색해보면 순우리말로 여유가 없이 매우 긴장되고 각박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 짠짠이라는 단어를 밝은 느낌의 추임새 정도로 생각해왔던 터라 정말 뜻밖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표면적인 현상이나 모습을 통해 편견을 갖게 되는 일이 우리 일상에 얼마나 많이 퍼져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지요. 벌써 오 년여의 시간이 흘러간 일이에요. 제가 몸담고 있던 클래식 기타 동호회에서 연주회가 있던 날, 다소 외진 곳이라 저녁 식사를 마치고 이야기 나눌 장소를 찾는데 쉽지가 않았어요. 예전에는 시골 동네였던 지역이라 그런지 카페를 찾기가 어려웠지요. 어렵사리 한 회원분이 발견한 장소로 모두 바삐 걸음을 옮겼어요. 아주 오래된 건물 입구에 짠짠 다방이라는 글자가 눈길을 사로잡을 때부터 예사롭지가 않았어요. 주인장님이 아홉 시가 아직 안 된 시간에 주무시다 잠이 덜 깨신 듯한 얼굴에 머리는 사자머리 형태, 앞머리는 자가 커트한 듯하고 민소매 잠옷에 조끼만 걸친 아주 부스스한 모습으로 나오셨어요. 사람이 너무 많다며 정신이 하나도 없다고 하시는 주인장님. 열 명이 조금 넘은 인원이 들어가 앉을 자리도 마땅치가 않아 손님들이 알아서 책상을 붙이고 의자를 이리저리 옮겨 자리를 만들었어요. 아마도 개업 이후 한 번에 방문한 가장 많은 인원이지 않을까 하고 추측을 해보게 되었지요. 주인장께서는 얼떨떨한 얼굴로 멍하니 쳐다만 보고 계셨어요. 벽에 붙은 종이에 자유롭게 적힌 메뉴, 대추차 오천 원. 회원분들은 그냥 서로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된 것에 감사한 마음으로 통일된 메뉴로 대추차를 주문했어요.
대추차 값을 먼저 계산했더니 맥주 세 병에 눅눅해진 과자 안주를 서비스로 주시는 주인장님. 대추차가 부족하다며 급히 밖으로 나가시더니 한 손에는 슈퍼에서 파는 티백 대추차를, 다른 손에는 부탄가스를 들고 들어오셨지요. 주인장님의 모습을 보며 우리 일행은 박장대소를 했어요. 하필 주인장님의 행동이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자리를 잡게 된 나는 주인장님의 모든 동작을 관찰하게 되었지요. 휴대용 가스레인지에 부탄가스를 끼우고 작은 주전자에 물을 끓이더니 티백으로 된 대추차에 뭔지 모를 재료를 첨가하여 티스푼으로 휘휘 저어 입속으로 쏙 들어갔던 스푼이 다시 대추차가 들어있는 주전자로 직행했어요. 순간 빵 터진 나의 웃음보는 한참을 들썩이며 순간 포착한 비밀을 감추느라 아주 애를 먹었지요. 오랜 세월을 지나온 흔적이 가득한 작은 양은 주전자에 물을 끓이다 보니 네 번의 반복된 작업 끝에 우리 일행은 모두 차를 받을 수 있었어요. 셀프로, 그것도 종이컵에요. 차를 다 내주시더니 비로소 정리가 되었다는 생각이 들었는지 얼굴에 웃음기가 도는 주인장님. 맥주 안주로 어제 장날 볶은 콩이라며 작은 병을 통째로 내오시며 다 먹고 가라고 하셨어요. 어떤 마음으로든 우리는 또 한바탕 웃음꽃을 피우며 자리에서 일어서는데 콩 다 먹고 가라며 남은 콩은 싸가라고 하시는 주인장님. 회원분 중 한 분이 통째로 콩을 선물받아 챙기셨지요. 동생 화장실을 따라갔다가 당황스러워하는 주인장님의 어설픈 미소와 예스러운 건물에 페인트만 새로 칠한 양쪽에 늘어선 몇 개의 작은 방들이 숱한 삶들의 흔적으로 가득했어요. 투박한 얼굴과 몸짓에서, 정갈하지 않은 분위기에서 인상 찌푸리는 조건을 찾기보다는 그냥 그렇게 앉아서 연주회 이야기에 몰두하는 회원분들의 여유로움과 꾸밈없는 주인장의 살가운 미소가 그 시간을 더욱 유쾌하게 만들었지요.
참 따뜻한 인연들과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장소에서의 순간을 기록하면서 짠짠 우리 삶은 결코 녹록치 않은 나날이지만 그 안에서 소소한 웃음의 포인트를 나눌 줄 아는 마음을, 시선을, 관계를 배워갑니다.